자, 여기 여기는 제주도입니다. 갈치 전문점 갈치바다입니다. 우리 사장님이 오늘 영접 기도를 했어요. 하나님의 백성이 됐습니다. 자, 우리 양옆에 계신 우리 목사님들 같이 손목이라도 잡고 축복 기도해 주시죠. 자, 네, 기도해 주세요. 자,
주 안에서
갈치바다가 아버지 하나님 하루에 오백 명씩 손님이 오게 하여 주시고 제주시에서 제일 맛, 맛집으로 소문나게 도와주시고 전 세계 사람도 건강히 아버지 하나님의 붐비게 도와주셔서 우리 사장님 대박나게 하시고 영접에 사오니 예수님으로 기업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성공자 성공자 축복자
네. 아멘.
아멘.
될지어다 될지어다 아버지 온 쉬다가 피곤해서 잠들게 하여
아멘, 아멘. 네.
아멘.
주시옵소서.
세계적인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나는 죄인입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오늘부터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주님으로 영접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지금부터 천국 갈 때까지 행복하게 살다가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기 여기 너무너무 좋습니다. 앞에 바다가 있고요. 이렇게 아름다운 경치가 없습니다. 앞으로 잘 될 줄로 믿습니다. 큰 축복 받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예, 감사합니다.
여기 상호를 크게 외쳐주세요.
네, 갈치 전문점 갈치 바다를 보시라.
바다. 갈치바다.
너무 맛있습니다.
갈치바다로 오세요.
네.
할렐루야.
세계적인.